오늘은 생애 성경 읽기. 오늘은 창세기 오 장입니다. 시작해볼까요? Let's go go go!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 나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.
아, 일어났습니까? 지우개 안 지워져.
아담은 백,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셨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십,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.
지우개 안 지워져. 지우개 안 지워져.
셋은 백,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고 에노스를 낳은 후에 후 백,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이 세에 살고 죽었더라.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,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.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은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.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
그냥 그리고 싶은 그림 좀 그리고 음.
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에 후
아빠 벌칙 어떤 걸로 할까?
벌칙?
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.
벌칙 안 해.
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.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여 자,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에 살았더라.
까이,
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.
시작.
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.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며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땅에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.
아니지, 여자지. 아니.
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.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.
아, 네.
아멘. 안녕.